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은 천명 토너먼트 오픈 공지사항과 시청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도 드리고 이벤트 당첨자를 알려드리고 인증도 해드릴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천명 토너먼트를 내일 오픈을 할 건데요. 일월 십육일 월요일 오후 네 시에 오픈을 해서 다섯 시에 토너먼트 시작을 할 겁니다. 토너먼트 이름은 정배우고요. 비번은 구독입니다. 시간이 살짝 변경될 수도 있고요. 내일 생방송 하면서 같이 진행할 거니까 십육일 생방송 때 들어오셔서 정배우와 같이 놀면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생방송은 아프리카와 유튜브 동시 생방송 할 거고요. 생방송 시간은 십육일 점심이나 오후쯤부터 생방을 시작해서 저녁까지 할 예정입니다. 늘 그랬듯이 먹방도 하면서 소통도 할 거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일월 십이일이었죠. 십이일 생방 때도 천명 토너먼트를 개최했었는데 십이일 그리고 내일 십육일 날 천명 토너 오픈해주시는 분은 저희 시청자 형님이신데요. 아프리카 닉네임 커농 형님이십니다. 저희 방 회장님이신데 천명 토너 또 후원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아이디 만든 건 십육 년 오월인데 편집도 배우고 제대로 시작하게 된 건 칠월, 팔월이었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총 조회수 천사백만에 구독자 오만 천이라는 빠른 성장과 많은 사랑을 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오십만 명, 오백만 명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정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니까 좀 나눠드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예전부터 치킨, 피자 같은 기프티콘도 나눠드리고 했었고 이번에 새로 오픈한 컨텐츠에서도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당첨자 두 분 점수 올려드렸고 치킨 한 마리씩 선물도 전달해드렸습니다. 한 분은 피자가 당첨됐는데 비비큐 자메이카를 먹고 싶다고 해서 자메이카 선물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내일 십육일 날 생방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많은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새롭고 언제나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는 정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s